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
안녕하세요. 한슬이 오늘 교회 마지막입니다. 한슬이 이 교회에 그래도 적응했는데 얼마 안 돼서 옮겨서 아쉬워요. 한슬아, 우리 가서 찬양하자, 알겠지?
응.
아멘 해야지.
응.
교회 안녕.
아, 좋았는데. 붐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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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이거 왜 이렇게 추워? 15도라 나는데?
한슬아, 잘 잤어?
붐치기 붐치기
에? 뭐야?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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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붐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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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지기지기 붐 지기지기 붐.
왜? 그 무서워?
일로 아빠 안아주세요. 엄마도 안아줘?
알았어, 알았어.
붕치 이거 먹을까?
응. 좋아? 우유?
이거 뭐지?
우유 먹고 싶은 사람! <laughs> 토끼. 기다려봐. 그거를 한 입을 조금 마셔야 돼.
누가 마셔야 돼?
됐다. 다 됐다. 토끼랑 맛있게 먹어.
빵이랑 같이 먹는 거야.
토끼 준다.
아이고.
왜, 한슬이? 무서워?
이거 따뜻한 거 먹어야겠다.
무바바 해봐, 한슬이.
아, 이걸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언제까지?
그거 훨씬 지났지, 오빠.
이거 뭐 버려야겠지?
응. 한슬이 놀랬잖아, 오빠.
미안하네.
끝! 한슬이도 해야지. 끝! 해야지. 안녕하세요. 교회에서 전화 왔어. 너무 아쉽다고. 저희도 너무 아쉬워요.
나 평택 살까?
아니, 마음에 없는 소리 좀 하지 마. 지금 평택 떠나는 거 제일 좋아하시는 분이거든요?
아니, 여기도 우리 집이야. 빨리 떠나자.
두 번째 거주지, 화성. 그래도 이 평택에서 한슬이도 태어나고 많은 일이 있었어요.
엄청 추억이 많다. 이거 2년밖에 안 됐는데.
맞아. 근데 막상 떠나려니까 너무 아쉽고 생각날 것 같긴 해. 지금 아파트 여기 왔는데 도착해서 보니까 한슬이 가방 챙겨온 게 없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 마트 카트에 놓고 와가지고 지금 법무이가 다시 가고 있는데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언니들을 부럽게 쳐다보는 한슬이. 너무 더워요 지금. 한슬이도 땀이 삐질삐질 나요.
아빠 여기로 올라오면 못 떴지?
아빠다! 저기 아빠.
와,
와, 다행이다. 찾아서.
이게 어디에 따로 빠져 있더라고.
아, 그래? 다행이다. 근데 한슬이 땀만. 토끼 떨어졌어?
와, 이거 타볼래 아빠랑?
와.
엄청 많으신데?
응. 그러니까 엄청 깨끗하다. 이런 창틀 하나하나까지 진짜 다 깨끗하게. 이 집을 처음 볼 때부터 엄청 마음에 들어 있어요. 이 대리석 바닥이 너무 이쁜데 매트를 다 깔아야 됩니다. 아무래도 층간소음 때문에. 한슬아, 여기 마음에 들지? 우리 이제 내일 모레부터 여기서 살아. 마음에 드세요, 아빠?
네.
저도요. <gasps> 지금은 없지. 한슬이 여기다 뽀뽀했어요. 방금 청소했는데. 우와, 귀 아파. 한슬이 물티슈로 세미 샤워하고 샤브샤브 먹으러 갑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주 정신없이. 나는 앞으로 근데 샤브샤브 안 먹으러 올 것 같아.
왜?
그냥 샤브샤브 고기 넣으랴, 뭐 갖고 오랴, 먹이랴.
여기가 뷔페라 그런 것 같아.
그런가? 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한슬이 잡으러 가야겠다. 이한슬, 일로 와! 조심해! 집 가는 길에 잠들까봐 차에서 양치해요. 와, 한슬이 양치 진짜 잘한다.
한슬이 오늘 좀 잘하는데?
아, 에이, 메라.
아, 메라 메라.
<laughs> 아, 메라.
자, 아, 아, 메라. 바보 같은 나의 모습.
왜 봐보세요?
왜 웃으세요?
자백하세요.
제가 아파트에 가방을 두고 왔어요.
진짜 지금 오늘 가방을 두 번이나 지금 놓고 온 거예요.
아니, 그건 당신이 놓고 온 거지.
아닌데요?
그 가방은.
아. 우와. 오늘도 힘내서 일해봅시다.
할 게 있어요?
잔금 치르기, TV 사전답사 설치하기, 인터넷 설치하기. 안 믿긴다, 이사 가는 거. 내일 아침에 이삿짐 와도 안 믿길 것 같아.
나도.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먹고 싶어? 알았어. 잠깐만. 또? 이거 엄마 거야. 주세요. 응. 거기다가 달라고? 이거 엄마 거야. 이거 엄마 먹으면 안 돼? 자, 거기 한슬이가 이거 가져가. 바나나 먹을까? 네, 해야지.
딸꾹질 하는 거 보니까 얘 배고프진 않은데.
그러니까. 조금만 줘야겠다.
그 정도만 줘, 그 정도만.
자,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빠도 같이 하지. 이사 D-1.
한슬이가 이사를 간 거 아는 거 같아.
좋아해.
너무 좋아해.
귀여워. 한슬이 여기 지금 밖에 산 보고 신났어요. 지금 저희는 와서 잔금 처리하고 여기 TV 지금 무타공 설치했고 지금 법무이가 관리사무소 가서 뭐 여러 가지 할 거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인터넷 설치도 있어서 여기서 잠깐 있어야 돼요. 한슬이 막 이리저리 뛰어다니느라 정신이 없어요. 우와! 아빠 사랑해요.
아빠가 더 사랑해, 한슬이.
무서웠어, 무서웠어. 한슬이가 있으니까 한 명은 한슬이를 돌봐야 됩니다. 우와! 어디 갔지? 빙글빙글, 한슬아 빙글빙글. 그렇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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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한슬아. <laughs> 한슬아 다 왔어. 우리 마트 가자.
맛있는 거. 바나나, 딸딸, 아이스크림, 맘마, 멍멍.
아이스크림, 토끼.
달콤했는데 그지? 아빠랑 엄마 깨웠지?
지금 필요한 거 사러 이마트 왔습니다.
아니, 제가 의사에도 없이 그렇게 가입해 버리는 거예요?
부대찌개 먹으러 왔습니다. 오, 한슬이 포크 잘하는데. 이사가 보통이 아니에요. 우리가 처음 신혼집 왔을 때는 짐이 없었어가지고.
그러니까.
후식으로 요구르트도 주셨어요. 짠! 한슬아, 한 번 더 해봐. 우와! <laughs> 자, 한 번 더 해봐. 우와! 한 번 더? 우와! 그렇게 웃겨? 우와!
왜 이렇게 재밌어, 한슬이?
한슬 아빠 보여줘봐. 우와! 좀 약해졌다. 왜 오는 길에 잠을 안 자셨지요?
마지막 집으로 돌아오는 그걸 느끼려고.
오늘 마지막이야. 한슬이 눈 뜨자마자 나가네? 부었어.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랑 재밌게 놀고 있어. 이따가 우리 만나자, 알겠지? 그녀는 떠났습니다.
아, 졸려.
저희 둘 다 잠을 못 잤어요. 수학여행 가기 하루 전날처럼.
진짜 이사 가고 싶었나 봐.
<laughs> 괜히 아쉽다. 순댓국 먹으러 왔습니다.
돼지머리 삶았지, 소머리 삶았지. 어제 일을 얼마나 많이 다리를 줄줄 끌고 아이고 다 쓸고 들어가.
내가 사준 거는 잘 놓지도 않고.
어디에?
마이크. 다 했어, 다 했어.
이제 시간 1시 35분.
8시부터 뺐잖아. 8, 아니, 9시, 9시.
거의.
우리 추억의 공간. 안녕.
여기 한슬이 방이었는데 즐거웠다. 안녕. 저희가 그 견적 해주시는 분이 잘못 계산하셔가지고 지금 짐이 한 트럭 안에 다 안 실려서 한 대가 또 오기로 했습니다. 지금 2시가 넘었어요. 아, 이사가 몇 시에 끝날라나. 짐이 너무 많아요. 지금은 4시입니다. 아직 이삿짐은 오지 않았고요. 오늘 안에 끝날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저는 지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근데 들어올 수가 없어요. 한슬아! 어머! 오랜만이야. 아직. <laughs> 너 놀이방이다 이제.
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